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들리나요? 네, 여러분 그 맨몸 운동으로 유명하시고 플란체 동작의 달인으로 유명하신 그 이준명님 아시나요, 다들? 운동 유튜버 유명하신 분인데.
주말에 공지 없이 갑자기 켜서 라이브를 사람이 별로 안 들어오네? 내가 회원 설정했나? 구독자 설정으로 했나? 여러분 이준명님 아시는 분 계세요? 아시는 분? 이준명님 유명하시잖아요. 맨몸 운동이랑 플란체로. 아, 아세요? 그래서 오늘 이준명님이랑 그 이제 체대입시 종목 체험 촬영도 해보고 그리고 맨몸 운동을 조금 배워보려고 해요. 제가 플란체 동작 있죠? 그거 한번 배워보려고 하는데 이준명님 오시면은 제멀이랑 서전트랑 <coughs> 배근력을 측정해 보려고 해요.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종목 있나요? 이준명님처럼 맨몸 운동을 잘하시고 이제 코어가 엄청 좋으신 분이 어떤 종목을 잘할지 궁금한 거 혹시 있나요? 스케일 글쎄요. 일부러 넓히는 건 아니고요. 어찌 하다 보니 이렇게 되네요, 촬영이. <coughs> 아, 좀 면도도 좀 하고 약간 선크림도 바르고 올걸. 그냥 너무 생얼로 왔는데. 자, 이거 저희 채팅방 단톡방 계신 분 있으시면은 공유 좀 해주실래요? 오늘 체대입시 종목 체험이랑 이제 그 플란체 배워보기 해볼 건데. 아, medicine ball이 궁금해요? 이준명님 medicine ball도 한번 이따가 테스트를 한번 부탁드려 볼게요.
아이고. 카메라 쭉 뒤로 빼야겠다. 네네, 맨몸 운동 이준명님 오시기로 했어요. 좀 있으면 도착하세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맨몸 운동을 제가 지금 뭐 초보자인데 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닌데 제가 좀 체험해봤으면 좋겠거나 궁금한 운동 있나요? 플란체 배워보기 말고 물구나무서기 푸시업을 좀 알려달라 할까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한 거. 오늘 이준명님한테 뭐 이렇게 운동을 또 배워보는 시간 할 거예요. 체대입시 종목 체험을 먼저 1편 찍어보고 1편으로 찍고 이제 2편으로는 그 이준명님과 함께 이제 그 맨몸 운동 배워보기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하는데, 아, 물구나무 푸시업 잘하는 법 그거 그죠? 그거 한번 muscle-up. 아, muscle-up이 지금 철봉이 여기서 지금 조금 위치가 안 좋아가지고 muscle-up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오늘 생각해봤는데 muscle-up은 조금 힘들 것 같고 오늘 muscle-up 빼고 planche 말고 없겠지? planche는 진짜 어렵던데 한번 해봤는데 아예 안 되더라고요. planche. 이제 이준명님이 오시면은 인사만 하고 라방은 종료를 하고 촬영을 할 건데 그 전에 조금, 아니 라방 켜줄까? 촬영하는 거? 한 팔 턱걸이? 한 손 푸시업? 아, 그런 거. 한 손 푸시업. 한 손 푸시업은 근데 푸시업 많이 하면 할 수 있지 않나? 알겠습니다. 한 손 푸시업 배워보고 물구나무 푸시업 배워보고 플란체까지도 한번 배워볼게요. 세 가지만 할게요. 세 가지만. 한 손 푸시업 기본, 한 손 푸시업, 물구나무 푸시업, planche 이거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하면 쉽게 할 수 있는지, 초보자들도 뭐 어떤 단계부터 연습을 하면 좋은지 뭐 이런 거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아처 풀업이 혹시 그건가요? 거꾸로 이렇게 매달려서 이렇게 일자로 쭉 다리 뻗고 있는 그게 아처 풀업인가? 네, 풀업할 지금 공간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저게 power rack이 좀 벽에 붙어 있다 보니까 예, 풀업을 하기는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자리가. 그 바도 엄청 두꺼워가지고 손에 안 잡혀요. 이렇게 바가 이만해가지고 저기 있는 바가. 턱걸이는 나중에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준명님은 이제 서전트, 제멀, 배근력 측정해보고 뭐 한번 medicine ball도 한번 테스트 한번 부탁 한번 드려볼 거고, 이제 맨몸을 그렇게 잘 쓰시는 또 턱걸이나 뭐 푸시업이나 플란체 등등 코어도 엄청 좋으시고 다리 떼고서 막 푸시업을 하시잖아요, 막. 그래서 코어가 엄청 좋으시니까 제멀도 뭔가 잘 뛸 것 같고 서전트도 좋을 것 같고 배근력도 200 이상 그냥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궁금하네요. 또 여러분들 궁금한 점 이런 거 있으세요? Q&A 같은 거나 이준명님한테 평소 궁금했던 거 이런 거 있으면 제가 촬영 때 한번 이야기 해보도록 할게요. 아, 전에 몸을 좀 풀어야 되는데 오늘 그래도 서전트 75는 뛰어줘야 되고 제멀도 3미는 넘겠지만 제멀은 3미 넘겠지 서전트가 75가 나올런지 모르겠네. 간만에 또 알이 배겨가지고 다리에. 제가 그저께 수요일날 수업 때 운동을 학생들이랑 한 30분 했거든요. 근데 온몸에 알이 다 배겼어 지금. 허리, 엉덩이, 지금 햄스트링. 제멀 운동을 했는데, 아, 제가 알배긴 부분 알려드릴까요? 알배긴 부분? 알배긴 부분이 운동이 그 근육을 많이 썼다는 거잖아. 제멀 제가 뛰었을 때 지금 엄청 오랜만에 뛰었거든요. 한 달 정도 운동 쉬었다가 이번에 제멀 운동을 한 30분 정도 되게 좀 고강도로 조금 했는데, 제 알배긴 부분이 딱 정강이 앞부분 있죠? 종아리 말고 정강이 앞부분 근육, 여기 알이 배겼고, 그 다음 햄스트링 약간 상단부부터 엉덩이까지 알이 좀 많이 배겼고, 그 다음 허리가 배겼고, 그 다음에 여기 골반 쪽 이쪽이 좀 알이 배겼어요. 지금 보니까 그 알배긴 부분이 근육을 많이 썼다는 뜻이기도 하죠. 그쪽 운동을 많이 해보세요. 제가 많이 쓰고 있는 근육이겠네요. 제멀 뛸 때. 그날 제멀 한 10번 이상 뛰었거든요. 거의 오셨대? 아, 3시 반쯤에 오실 것 같다고 하셨는데 지금 몇 시죠?
아, 이따 서전트 나와야 되는데 서전트 한번 지금 재볼까? 서전트 재볼까? 서전트는 체공으로 그냥 하기로 했는데 서전트 한번 재보다가, 아, 일단 주머니 손을 넣고 할까? 서전트? 아, 기록이 안 나와. 아, 서전트 오늘 좀 걱정인데. 일단 아이고, 꺼졌네. 이거 들고 뛰어야 되나? 핸드폰을? 서전트는 팔을 지금 핸드폰을 들었으니까 팔을 안 쓰고 한번 뛰어볼게요. 70? 75는 나오겠지 이따가? 제멀도 오늘 그냥 슬리퍼 신고 뛸까? 이 신발을 잘못 신고 왔어 오늘. 너무 불편해가지고. 오늘 이 신발 신고 왔는데 이게 엄청 제멀이나 서전트에는 안 좋은 것 같아 이게. 이거 아시죠 여러분? 얘가 제멀 뛸 때 약간 요렇게 갑자기 확 무너진다 해야 되나? 이게 아치가 심해가지고 뒤꿈치도 너무 들려요. 중심이 이제 뭐랄까 이렇게 뒤꿈치가 높아가지고 안 좋은 것 같아. 오히려 슬리퍼가 잘 나오는 거 아니야? 기록이 이거보다? 신발 새로 샀어요. 간만에. 야, 서전트 주머니 손 넣고 75 안 나올 것 같은데?
75요?
응. 한번 찍어줘. 제대로 한번 뛰어볼게. 이거 핸드폰 들고 뛰었는데 70 나오긴 했거든? 오늘 저는 주머니에 손을 넣고 조금 같이 지준명님이랑 해볼 건데. 서전트 뛰고 기록이 금방 꺼지긴 하니까. 준비됐고.
자, 주머니에 손 넣고 슬리퍼 신고 서전트
아, 75 안 나온다. 72였어.
72 나왔어요.
큰일 났네.
어쩌지? 유튜브 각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여러분 근데 이거 주머니 손 넣고 서전트를 72를 뛰면은 괜찮은 건가 이거? 그래도 75는 좀 뛰어줘야 뭔가 만점 이렇게 나와야 올릴만한 거 아닌가? 하지 말까? 어때요? 체대입시 만점이 한 75는 돼야 되잖아. 안 나올 것 같아 촬영할 때. 일단 배근력도 한번 이따가 같이 해야 되고. 아, 이준명님 평소 하체 운동 어떻게 하는지 물어봐 달라고요? 이준명님. 그리고 또 궁금한 거. 지금 혹시 근데 여기 있으신 분들 그 구독 안 누르신 분도 있으신가요? 구독자만 들어오게 되어 있나? 이게 궁금해서. 아, 구독 눌러달라는 게 아니고 혹시 구독자 아닌데 이거 보고 계신 분 있으세요? 구독자가 아니라도 볼 수 있게끔 설정이 되어 있는지, 지금 구독자만 볼 수 있게 되어 있는지 그걸 모르겠네. 구독자 아니라도 볼 수 있게 설정이 돼야 되는데. 아, 그래요? 그럼 괜찮네. 구독자 아니라도 볼 수 있게끔 지금 설정을 해놨어야 되는데 잘 안 된 줄 알았어. 제멀 한번 뛰어볼까? 네, 몸을 안 풀었어요 하나도. 그래서 지금 오기 전에 조금 한번 가볍게 좀 뛰어보고, 제멀 한번 살짝 가볍게 한번 뛰어보고, 한 290 정도만 조금 무리 안 하고 뛰어보고.
허리 부상이 좀 있어가지고 허리는 좀 원래 풀어야 돼. 원래 안 풀고 계속 뛰었었거든요. 작년까지도 잘 몸을 잘 안 풀고. 근데 한번 부상이 이게 생기니까 이제 조금만 운동을 심하게 해도 바로바로 다치더라고. 기록 재거나 이러니까. 몸이 많이 늙어가지고 몸을 안 풀면 이제 다치더라고요. 맨몸 운동. 그러니까 코어가 좋으면은 일단은 뭐 100m 같이 코어가 좋아야 돼요. 운동은 모든 운동이 그렇고 코어가 좋아야 돼요. 그래서 이준명님의 그런 신체를 가지고 제멀을 조금 전문적으로 배워보면 아마 잘 뛰시겠죠? 아마 잘 뛸 거야, 배우면. 오늘 안 배워도 뭔가 280은 뛰실 것 같은, 70에서 270 이상 뛰면 잘 뛰는 거잖아. 안 배우고 막 전문적으로 그 운동을, 제멀 운동을 안 하면서 270 정도를 뛴다 이러면 잘 뛰는 거잖아. 허리와 복근의 그런 코어의 저 기능이 상당히 제멀이나 서전트 이런 기록에 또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아, 준명님 악력 측정. 오늘 악력 측정기는 제가 준비를 안 해가지고 안 가져왔네요. 악력 측정도 궁금하긴 하다. 잘하실 것 같은데. 준명님 오늘이요. 일단 서전트, 제멀, 배근력 일단 세 가지 종목은 조금 측정해보기로 했어요. 서전트, 제멀, 배근력. 살짝 한번 뛰어보고. 이게 나올라나? 다리 알배겨가지고 안 나올 것 같아. 아, 알배기니까 긴장된다. 아, 겨우 뛰었다. 아, 겨우 뛰었어. 이게 몸에 알배기니까 약간 평소 안 하던, 그러니까 걱정이 살짝 되긴 하는데, 요 정도 나오면은 오늘 될 것 같은데. 300은 넘어야 돼 그래도 오늘. 저도 이따가 시범을 좀 보여야 돼서 시범 보일 때 네, 300은 넘어야지.
배근력, 저도 준병님 배근력 되게 궁금해요. 배근력, 근데 이게 또 배근력이 만약에 오늘 했는데 이준명님이 배근력 기록이 별로 안 나왔다, 생각보다. 역시 배근력은 요령이다. 뭐 이게 성립이 되겠죠. 그래도 200kg 넘으실 것 같아. 지금 이제 거의 오신 것 같은데. 아, 메디신이나 달리기 종목은 오늘은 달리기는 안 할 것 같아요. 달리기는 안 할 것 같고. 순천향 사체 수과? 잘하는 종목 있는 거 뭐 써야죠. 아, 사체랑 수과 중에? 글쎄, 각 지역 학원쌤들 영상, 아, 재밌었어요 그것도? 일단은 제멀은 3m를 걱정 없이 뛸 것 같고, 서전트가 문제야. 서전트. 아, 서전트 71 뛰면 조금 망신 아닌가? 16만 구독자이시던데 16만 명이 보는데 서전트 체대입시 원장이 71, 72 이렇게 뛰고 이러면 조금 하지 말까? 괜찮을까요, 여러분? 72 나오면 어떡해? <laughs> 그래도 체대 입시를 대표해서 유튜브를 하는데 72 서전트 이렇게 나오면 조금 욕먹는 거 아니야? 괜찮을까요? 아, 무반동 머슬업 저 안 돼요. 그거 20대 초반 때나 가능하던 거예요. 20대 초반. 20대 초반에 한 손 턱걸이도 했었어요. 한 손 턱걸이랑 가로 본능 막 이런 거 있죠. 철봉에 매달려서 옆으로 이렇게 딱. 20대 초반에 초중반 이럴 때까지 다 했었고, 이런 거. 한 손 턱걸이 이런 거는 뭐 28살 학원 차렸을 때 이럴 때 많이 했었어. 지금은 이제 운동을 안 하니까. 가천대 서전트도 요령이 조금 있긴 하죠. 백석대 뭐 수과 말씀하시는 거죠? 선문대 수과랑. 아, 단어 선택의 연륜?
백석대? 백석대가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네요. 저도 추천을 어떻게 해줘야 될지. 네, 두 학교를 제가 전문적으로 좀 잘 알고 이러면 또 해드릴 텐데, 한번 대학교 그 과 들어가면 커리큘럼이 있어요. 그 교육 수업에 대한 그거 한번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대학교 사이트 들어가면 다 있거든요. 아, 허리 디스크 때문에 다리가 저리다고? 다리 저릴 정도면 좀 심각한 건데. 그러면 조금 운동을 계속하면은 계속 아플 텐데. 기록도 팍 줄지 않아요? 허리 저도 디스크가 제가 재작년에 한번 이게 허리 심하게 아파가지고 재작년에 이제 병원에 갔었더니 디스크가 좀 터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냥 작년에 그냥 운동을 했어요. 저는 그냥 했는데 그래서 좀 그나마 좀 줄은 거고 지금 기록이. 지금 제가 뭐 작년에 335 뛰고 뭐 요번 연도도 제일 잘 뛴 게 330이고 이런데, 그게 예전에는 이제 매일 나오던 기록이고 지금은 이제 어쩌다 나오고 잘 안 나와요. 320 겨우 뛰거나 뭐 허리 한 번 다치니까 이게 기록이 확 줄어가지고 잘 안 나와요, 기록이. 옛날에는 그냥 몸도 안 풀고 막 패딩 입고도 뛰고 이랬는데 330 막 이렇게. 그래서 허리 다치고 나서 저 기록이 한 15는 준 것 같아요. 평균 15cm가 준 것 같아요. 평균 15에서 그 정도? 평균 15cm 정도는 줄은 것 같아요, 기록이. 버겁더라고요, 이제. 가천대 서전트 처음 뛰었는데 78. 많이 뛰어보세요. 예, 점핑 메타는 많이 써봐야 돼요. 그게 착지하는 부분이 조금 좁다 보니까 거기 신경 쓰느라고 본인이 가진 점프력을 다 발휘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전력으로 뛰고 그냥 떨어질 수 있게끔 처음에는 막 파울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렇게 연습을 하다가 이제 조금 정확도, 착지할 때 정확도를 조금 맞춰서 정확도를 좀 높여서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높아지니까 그렇게 훈련하세요. 또 뭐 궁금한 거 없나요? 준명님 체육관에도 경찰 체력 준비생들이 있나? 악력 때문에 실내 클라이밍 달라고. 아, 그거는 지금 경찰 준비하시는구나. 악력기를 솔직히 하나 사는 게 제일 좋고요. 아니면 그냥 체대입시 학원을 가세요. 이게 뭐 거기 가서 근력 운동이야 뭐 어디든 시켜주겠지만 솔직히 이제 악력기가 존재하냐 아니냐에 따라 달라요. 아, 레인보우 말고요. 악력기 그냥 새 거 있잖아요. 하나 사시고 중고로 나중에 파세요. 측정기 있잖아요. 측정기. 대우나 뭐 KL 뭐 그 시험 보는 곳에 맞춰가지고.
네네, 측정용 하나 사셔서 나중에 중고로 파세요. 중고로 사도 되고, 중고로 사서 중고로 파는 게 제일 좋겠네. 중고로 산 다음 파는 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 신발 신으셔도 돼요. 네. 네. 잠깐 이거 라이브 하고 있는데 인사 잠깐 해도 돼요? 아, 찍고 있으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laughs> 부탁드릴게요. 저 이준명님 오셨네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라이브 방송인가요?
네, 잠깐 그냥 틀어놓고 있어요. 학생들 저희 보는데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오늘 체대입시, 저희 체대입시 종목 체험도 해보고, 저도 이제 맨몸 운동의 이제 달인이시니까 제가 좀 어렸을 때 그런 거 막 관심이 많았었어요.
이준명입니다. 네. 네. 네.
맨몸 운동이라든지 뭐 플란체라든지 막 그런 거 관심이 있었는데 해보진 않았고, 그래서 오늘 재밌겠네요, 배워보면.
아, 진짜요? 어, 네. 네. 아, 좋습니다.
네, 일단 촬영 준비 저희 들어갈게요. <laughs> 이것도 지금 그냥 찍으시는 거예요?
네, 브이로그 형식으로.
아, 일단 라방을 잠깐 종료를 할게요.
일단 요거 저렇게.